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새날을 주셨습니다. 이 아침 첫 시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함으로 시작하오니 이 한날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말씀으로 성령의 은혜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 안에 주의 빛과 진리의 생명의 길로 더욱더 복되게 전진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의탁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입니다. 찬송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14장입니다. 신명기 14장 22절로 29절까지의 말씀. 신명기 14장 22절로 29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드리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년 3년 끝에 그 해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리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중심으로 어떻게 써야 합니까? 어떻게 써야 합니까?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잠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11조에 관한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 입구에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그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들, 그들에게 이 말씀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11조에 관한 말씀은 레위기, 또 민수기, 신명기 여기에 다 골고루 나옵니다. 그런가 하면 뒤쪽에 느헤미야나 또 말라기나 아모스나 이런 곳에서도 이 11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특별히 여기 모세오경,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나오는 이 말씀의 경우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율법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출애굽에서 해방되었고 그렇게 나와 떠돌이로 광야 가운데 지내고 있는데, 단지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해 주신 약속의 말씀 하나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 약속은 뭐냐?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시겠다 했던 그 약속 하나 붙잡고 지금 광야에 있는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이제 내가 너희에게 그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주어 그곳에 들어가게 되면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행하라라고 율법을 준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11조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의 힘이나 그들의 능력으로 그 가나안 땅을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하여 역사해 주시는 그 능력으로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성을 시작으로 해서 가나안 땅을 여호수아와 더불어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뒷부분에 보면 그 땅을 기업으로 각각 12지파에게 나누어 다 주게 되지요. 바로 그렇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받게 된 그 땅, 그 모든 소유들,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되어 누리는 그것들의 10분의 1을 너는 매년 나에게 바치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것들을 하나님이 다 드시나요? 그게 아니죠. 그 11조를 하나님이 다 드시는 게 아니요.
12지파를 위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제사 드리는 일, 하나님과 이스라엘 12지파의 백성들을 연결해주고 더불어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그 일에 전적으로 헌신된 레위지파, 제사장들과 성막에서 일하는 레위지파 사람들, 그들에게는 다른 기업을 주지 않았습니다. 다른 일을 맡지 않았고 오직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주는 그 중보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그들에게는 기업을 안 주었기에 그들의 기업으로 사용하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이게 바로 민수기에서 나오는 제1의 11조, 제1의 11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신명기 14장은 조금 이상해요. 그 제1의 11조가 아닌 다른 것을 얘기하는 듯합니다. 오늘 민수기에서 제1의 11조를 말하고 있다면 여기 신명기 14장에서는 제2의 11조, 즉 축제의 11조를 말씀하는 거예요. 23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분명히 민수기에 나와서 설명하고 있는 11조는 그 기업을 못 받은 레위 지파에게 주라 말씀했는데, 여기 나오는 이 말씀은 누가 이것들을 먹으라는 겁니까? 내가, 즉 그 11조로 드리는 그 당사자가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들만이 아니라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하라, 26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27절엔 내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도 저버리지 말아라. 전적으로 레위인에게 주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너와 네 권속이 먹되 레위인도 저버리지 말아라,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먹되 어디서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23절 앞부분을 다시 보세요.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그곳에 와서 여호와 앞에서 먹으라는 거예요. 그곳이 어디냐면 중앙성소를 말합니다. 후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 와서 너와 네 권속과 또 다른 레위인들도 먹을 수 있도록 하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제1의 11조가 아니라 제2의 11조, 즉 축제의 11조를 말씀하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모든 토지와 소유의 10분의 1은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는데, 여러분, 레위인들이 모두 다 성막 근처에 있는 게 아닙니다. 순번을 따라 뽑힌 그들만 성막 주변에서 성막의 일을 하는 거고, 나머지는 12지파가 있는 각각 기업으로 받은 그 주변에서 또 일부러 하나님이 떼어서 레위인들에게 주어 각 지파가 있는 그 곳곳에 레위인들이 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1의 11조의 경우 그것을 바로 그 레위인들에게 기업으로 주게 한 겁니다. 그런데 제2의 11조는 그렇게 주고 남은 10분의 9 중에 다시 10분의 1을 떼어서 이 축제의 11조로 하나님 앞에 들이대 중앙성소에 와서 너희와 너희 권속과 그 나머지들이 같이 먹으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며 하나님 경외하는 부분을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또 이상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게 28절입니다. 28절 보면 매년 3년 끝에 그해 소산의 10분의 1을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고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라 하시냐면 29절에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 즉 가난한 이들, 바로 그들로 와서 배불리 먹도록 지금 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또 다른 11조를 말씀하는 걸까요? 3년마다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그게 아닙니다. 안식 후 3년 차와 6년 차 이렇게 되는 해에는 제2의 11조, 이 제2의 11조를 중앙성소에 가서 내가 먹는 게 아니라 3년과 6년 차에는 그것을 모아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함으로 나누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제2의 11조를 3년 차와 6년 차에는 그렇게 이웃에게 구제로 나누도록 하나님이 명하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들로 어떻게 써야 할지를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 10 중에 10 중에 2 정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섬기는 레위인들을 위해, 그리고 또 10분의 1 정도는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 사용하고 그 나머지 것들은 내가 너를 위하여 사용하라. 이렇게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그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그 사람이 어떻게 사용하고 있느냐, 그걸 보면 그 사람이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의 가치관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신앙인의 경우 그의 신앙관을 또한 알 수 있게 하는 게 그 사람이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느냐와 연관이 돼요. 교회도 그 교회 예산의 몇 프로를 어디에 어떻게 쓰고 있느냐를 보면 그 교회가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마음을 두고 있느냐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다가 떠오른 다른 구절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누가복음 16장 1절로 13절에 나오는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거기 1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로 하시는 말씀이었어요. 어떤 부자가 한 명 있다는 거예요. 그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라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렸다. 이렇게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어제 보면서 바로 이 십일조에 대한 부분하고 연관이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가르치시는 그 중에 그 부자 주인은 하나님인 모습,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들을 잠시 청지기들에게 맡겼는데 그 청지기가 우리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맡겼는데 하나님의 것을 맡은 청지기가 자기 것인 양 생각하며 마구 사용하는 거예요. 자기 것인 양 생각하며. 그러면 낭비하는 것. 결국 하나님은 그 불의한 청지기에게서부터 그에게 맡긴 권한을 빼앗을 테니까 그 일들을 다 정리하라, 이렇게 명하죠. 그때 불의한 청지기가 그 청지기직을 빼앗기게 되고 나면 자기가 아무것도 살아갈 길이 막막하게 됨을 알고 한 꾀를 내게 됩니다. 그게 뭐냐? 정리할 며칠 그 안에 주인에게 빚진 모든 사람들을 불러서는 그 빚의 일부를 다 탕감하여 주는 서류를 이렇게 고치게 하죠. 왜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하면 자기가 쫓겨난 뒤에도 그 은혜를 입은 그 사람들이 자기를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처리한 겁니다. 근데 이상한 것은 주인이 그것까지도 알았어요. 그것까지 알았는데 그것을 가지고 더 큰 화를 낼 줄 알았는데 주인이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해가 잘 안 되는 구절입니다. 여러분, 주인은 그의 도덕적인 면을 칭찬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그것 또한 더 불의한 내용이죠. 그런데 그의 지혜를 칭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뒤에 덧붙여서 해주고 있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지금 맡고 있는 이 불의한 재물, 이것으로 친구를 사귀라, 이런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재물, 우리가 나그네 동안 살아가는 동안 내가 갖고 누리고 살아가도록 맡겨주신 거예요. 근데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며 살아가는가를 주인은 보는 건데, 지혜롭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 또 가난한 이들, 없는 이들, 그들을 위하여 사용함으로 친구를 사귀라 하는 이 말씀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시간과 물질과 우리가 누리는 것으로 나그네 길 하나님의 것을 맡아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세요. 나는 무엇을 중요시 여기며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어려운 이웃들, 그들을 위해 사용하도록 주님은 11조의 규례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11조 옛날 옛 구약의 규례, 그것만이 아니라 그 속의 정신, 그 속의 뜻이 뭔가. 너희는 청지기다. 너희는 그 맡은 것으로 너희가 어떻게 지혜롭게 사용하며 살아갈 것인가를 바르게 알라고 주님은 여기 교훈해주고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오늘 이 주님의 교훈을 잘 붙잡고 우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맡겨진 삶 동안 맡겨진 것으로 살아가야 할지 참 지혜를 붙잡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우리가 맡고 누리고 있는 모든 것 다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이 오늘 찾으면 다 놓고 가야 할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 오늘 11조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관리하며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맡겨진 이 삶 동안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하나님이 돌아보라 한 그 영혼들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 일을 위하여 더욱더 지혜롭게 복되게 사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 안에서 주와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